자기야. 역주행하면 어떡해? 우리가 비켜줘야 될 것 같은데?
아니.
우리 오 초 뒤에 잡혀갈 것 같은데? 하지 마. 우리가 옆으로 가자고. 알겠어, 알겠어. 설마 긴장돼? 왜 이렇게 손을 떨어? 뭐야?
아니, 그만해. 우리 잡혀간다고.
나만 믿어.
우리가 잘못했는데 뭘 믿어.
믿어도.
제발 정신 좀 차려.
밥이나 차려.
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야? 입이 있으면 말이라도 좀 해봐.
입 닫아.
자기야, 경찰 아저씨 오시는데? 뭐하냐?